삼십일 번. 한국어 수업 몇 시에 해? 한국어 수업 몇 시에 해? 한국어 수업 몇 시에 해? Во сколько урок корейский языка? 삼십이 번. 아홉 시요. 아홉 시요. 아홉 시요. В девять часов. 삼십삼 번. 쉬는 시간은 언제지? 쉬는 시간은 언제지? 쉬는 시간은 언제지? Во сколько перемена? 삼십사 번. 열 시요. 열 시요. 열 시요. В девять часов. 삼십오 번. 연필 있니? 연필 있니? 연필 있니? У тебя есть карандаши? 삼십육 번. 네, 연필 있어요. 네, 연필 있어요. 네, 연필 있어요. Да, у меня есть карандаши. 삼십칠 번. 지우개도 있어? 지우개도 있어? 지우개도 있어? И ластик есть? 삼십팔 번. 네, 지우개도 있어요. 네, 지우개도 있어요. 네, 지우개도 있어요. Да, и ластик есть. 삼십구 번. 필통도 있어? 필통도 있어? 필통도 있어? А у тебя есть пенал? 사십 번. 필통 없어요. 필통 없어요. 필통 없어요. У меня нет пенал.
사십일 번. 뭐 먹고 있어? 뭐 먹고 있어? 뭐 먹고 있어? Что ты кушаешь? 사십이 번. 빵 먹고 있어요. 빵 먹고 있어요. 빵 먹고 있어요. Я кушаю хлеб. 사십삼 번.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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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Вкусно? 사십사 번. 네, 아주 맛있어요. 네, 아주 맛있어요. 네, 아주 맛있어요. Да, очень вкусно. 사십오 번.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Куда вы идете? 사십육 번. 학교에 가고 있어요. 학교에 가고 있어요. 학교에 가고 있어요. Иду в школу. 사십칠 번. 오늘 날씨 어때? 오늘 날씨 어때? 오늘 날씨 어때? Какая сегодня погода? 사십팔 번. 오늘 비가 온대. 오늘 비가 온대. 오늘 비가 온대. Сегодня дождь. 사십구 번. 비 오는 날 좋아해? 비 오는 날 좋아해? 비 오는 날 좋아해? Ты любишь дождь? 오십 번. 아니, 비 오는 날 안 좋아해. 아니, 비 오는 날 안 좋아해. 아니, 비 오는 날 안 좋아해. Нет. Я не люблю дожди.
오십일 번. 내가 하는 말 알겠지? 내가 하는 말 알겠지? 내가 하는 말 알겠지? Ты понимаешь, что я говорю? 오십이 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Я не понимаю, что вы говорите. 오십삼 번. 쟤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 쟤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 쟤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 Ты знаешь, что она хочет? 오십사 번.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대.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대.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대. Она хочет мороженое. 오십오 번. 쟤 누구야? 쟤 누구야? 쟤 누구야? Кто она? 오십육 번. 내 언니야. 내 언니야. 내 언니야. Она моя сестра. 오십칠 번. 친한 친구가 누구야? 친한 친구가 누구야? 친한 친구가 누구야? Кто твой лучший друг? 오십팔 번. 지우랑 친해. 지우랑 친해. 지우랑 친해. 지우 мой лучший друг. 오십구 번. 누구에게 전화했어? 누구에게 전화했어? 누구에게 전화했어? Кому ты звонил?
육십 번. 엄마에게 전화했어요. 엄마에게 전화했어요. 엄마에게 전화했어요. Я звонил своей маме. 연습 많이 하세요.